뭐 얘기 되는지 모르겠는데 제일 늦게 캐스팅이 됐어요.
아, 이번 영화에?
그래서 정말 어느 정도냐면 시나리오를 읽고 한 일주일 있다가 바로 촬영이 들어가는 수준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솔직히 <laughs> 현장이나 이런 게 세팅이 딱 돼 있어갖고 그런 거
그게 뭐 키스씬이나 아니면은 베드신 같은 거를 서로 잘 알지도 못하는데 바로 해야 되는구나. 규한이는 규리랑 처음 만났을 때 되게 뻘쭘했다면서.
왜냐면 정말 오랫동안 사랑하는 연인 역할을 해야 하는데 뭐랄까 뭐 얘기 되는지 모르겠는데 제일 늦게 캐스팅이 됐어요.
아, 이번 영화에?
그래서 정말 어느 정도냐면 시나리오를 읽고 한 일주일 있다가 바로 촬영이 들어가는 수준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솔직히 <laughs> 현장이나 이런 게 세팅이 딱 돼 있어갖고 그런 거
그게 뭐 키스씬이나 아니면은 베드신 같은 거를 서로 잘 알지도 못하는데 바로 해야 되는구나. 그거 나 예전에도 어떤 게스트가 얘기했는데 되게 어색하더라고.
어색하죠.
그게 처음 첫날 베드신을 찍은 경우가 있었대. 근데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네. 진짜.
가방 풀로 해놓고 가방 내려놓고.
나 순간 이거 방송.
큐 하는 순간 막 격정적으로 가야 되니까.
또 연기는 또 해야 되니까.
네, 저희도 같은 침대에 누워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불을 덮어주고 막 팔베개를 해주고.
아니. 천천히 자세하게 얘기 좀 해줘. 아니, 왜냐면 시청자들이 궁금하니까 영화 촬영은 어떤 식으로 하는지.
그러면. 맞아. 너무 궁금해요, 그런 거.
초반에는 솔직히 눈을 잘 못 마주치겠더라고요. <laughs> 왜냐면 눈 마주치면은 막 너무 부끄러운 거야 이게. 그래갖고 애써 이렇게 외면하고. <laughs>
네, 서로 서로.
서로 한 침대에 누워 있는데.
네, 네. 등 돌리고 있고.
러브씬이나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같이 둘이 누워 있는 건데 어쩌다가 이렇게 살짝 스치는데
스킨십.
죄송합니다. 진짜.
그러니까 이게 뭐
아, 뭔지 알죠.
나 몰랐는데.
하여튼 약간 굉장히 뻘쭘하더라고. 뻘쭘하고.
네, 네, 그랬어요?
뭐
저희 도미의 무침이 다 됐습니다.
아니, 규한이 형은 예전에 배우하기 전에 아이돌 연습생을 했다는 얘기는 뭐예요?
규한이가?
98년도에 제가 고등학교 때 데뷔를 했는데 거기가 이제 백기획이라고 굉장히 큰 회사였었어요. 예.
아, 거기였어?
예, 근데 거기에 그 지금 제희라고 그 배우, 그 친구가 저랑 동갑인데 그때 당시는 이현균이라는 본명으로 활동을 할 때였고 나머지 또 다른 또 친구들 한 두 명이랑 이렇게 5명이서 그걸 연습을 하다가 나도 별로 잘 안 될 것 같다는 <laughs> 생각이 들었는데 마침 회사에서도 나랑 정확히 같은 생각을 했던 거야.
마음이 맞아서 다행이다. 마음이 맞아서.
다 모두 한 마음이었네요.
그래서 길진 않고 한 한두 달 정도 이렇게 연습을 하다가 드라마에 나왔었어. 그때 당시에 이영애 누나가 나오는 드라마였고 뭐 거기에서 이제 콘서트를 하고 그 뒤에서 백댄서로 이렇게 춤을 췄는데 그게 나랑 현균이었지, 제이. 그때 당시에는 그래갖고 이게 춤을 추면은 아니 뭐 기본 그 베이직 그 스텝이 있어요.
아, 근데 형
1, 2, 3, 4. 1, 2, 3, 4. 이런 거. 그리고 1, 2, 3, 4. 약간 이런 스텝들 연습하고 또 1, 2, 3, 4. 1, 2, 3, 4. 약간 이런 거를 연습을. 그러니까 이런 스텝들 거기 가서 이제 맨날 배우는 거야.
아니 형 제가 아니 형 제가
나왔어. 나왔어.
1, 2.
원래 스텝은 원래 하우스 스텝이라고 이렇게
이거 있어, 이거 있어.
원래 하우스 스텝이라고 이렇게 원래 이거였어.
이거 있어, 이거 있어.
같이 한번 가봐. 자,
1, 2, 3, 4, 1, 2, 3. 자, 이제 두 번 하대. 1, 2, 3, 4, 1, 2, 3, 4.
치열이는 몸이 진짜 가볍네.
그렇죠.
얘는 진짜 춤을 췄던 애지.
원래 이렇게 이제 비보이해서 이렇게 딱, 딱 해서 이렇게 딱 이렇게 하는 건데, 야.
브레이크 댄스 같은 것도 했었어?
아, 브레이크 댄스는 약간 우리 때 아주 어려운 건 아니고 그냥 난이도 별로 어려운 거. 약간 뭐 이런. 약간 뭐 이런.
웜 기술.
아우. 약간 뭐 이런 거랑.
이거는 고난이다.
아유, 아유.
오빠 못한다고 해도 돼.
아니
클럽에서 추는 춤은 어떤 춤이야?
예전에는 클럽 춤이 됐는데 어느 순간 나이를 먹으니까 보통 이제 클럽에서 예전에 이제 어렸을 때는 이렇게 뭐 이렇게 움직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그게야.
그렇지 아니면 이렇게 바에 기대서도 계속 이렇게
저 밟아, 발.
저쪽으로.
아, 느낌 있었네.
근데 어느 순간부터는 나이가 먹으면은 발이 이렇게 잘 안 떨어지더라고. 그래서 상체로 이렇게만 이렇게 <laughs> 상체로 이렇게 뭐 얘긴데 그 클럽을 이제 좀 이제 안 가게 된 이유가 어느 날 이제 보는데 이제는 막 너무 힘든 거지.
나는 즐겁다.
막 너무 힘들어서 하는데 막 술도 많이 취하고 너무 힘들어갖고 이렇게 껴서 이렇게 어떻게 앉았어. 막 옆에선 다 일어나서 춤추고 있는데 뭐가 나를 되게 빤히 쳐다보고 있는 느낌이 들더라고. 그래갖고 뭐지 뭐지 이러고 바닥을 딱 보는데 신사임당이 날 딱 쳐다보고 있는 거야. 뭐지? 가까이 봤는데 신사임당이 이렇게 꾸깃꾸깃 구겨져 갖고 보니까 5만 원짜리가
어머. 근데 왜냐면 5만 원짜리 구겨져 이렇게 쉽지 않거든요.
그래갖고 막 밟히고 막 이래갖고 이렇게 폈는데 5만 원이야.
어머, 어머, 어떻게 하면 좋아. 세상에 귀한 걸.
근데 그 순간
필수로 웃고 계시잖아요, 이렇게.
근데 그걸 주운 순간 규환아 그동안 수고했다.
너에게 준 선물이야.
이제 그만 이런 게 좀 그런 게 느껴지더라고요. 아, 이제 그만 갈 때가 됐구나.
되게 특이하게 이렇게 성찰을.
마지막으로 나한테 이제 그만 가라고 이렇게 해주시는구나.
택시비다. 이거 타고 이제 집에 택시
택시비로 가.
이걸로 집에 가라.
타고 가서 이제는 오지
오지 마 이제.
다시는 오지 마.
마라. 내가 택시비 줄 테니.
신사임당을 이렇게 주머니에 넣고 친구들한테 간다는 얘기도 안 하고 그냥 쓸쓸히 혼자 걸어서 집에 왔어. 그래서 항상 신사임당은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준다라는 게.
그럼 괜히 위인이 아니에요.
아,
사랑의 유통규한님의 고민인데요.
변형이네.
<laughs> 야, 센스 보소.
괜찮다.
요즘 결혼하는 지인들이 많은데요. 그럴 때마다 현실적인 걱정이 생깁니다. 결혼을 하려면 대체 얼마가 있어야 할까요? 라고. <laughs> 근데 진짜 현실적인 또
야, 이거는 저도 같이 공감할 수 있는.
일단 살 집이 전세든 월세든 자가든 집이 있어야 되잖아.
근데 그 전에 내가 어떤 사람인지 먼저 알아야 돼. 이 말은 다른 사람들을 많이 신경 쓰고 의식할 거냐, 아니면 진짜 내가 진짜 행복하게 살 거냐. 다른 사람들을 의식을 안 하면은 그렇게 돈이 사실은 많이 안 들어가.
근데 이게 제가 이 데자뷰라는 영화를 찍으면서 거기에서 이제 동거하고 아직 결혼은 안 했는데 이제 결혼을 해야 되는데 서로가 이제 결혼을 하려면 어느 정도 준비를 해야 돼 약간 이런 대사도 있고 뭐 그러니까 연애라는 거와 달리 결혼은 이제 좀 현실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연예인이라는 그 직업이 한 치 앞을 내다볼 수 없을 정도로 좀 작품이 들어올 때가 있고 없을 때가 있고 이런 것 때문에 내가 한 재작년부터 작년까지 굉장히 스트레스를 좀 받은 적이 있어요.
그럼.
그래서 나는 이제 30대가 되고선 솔직히 이제 집에 가장이 돼서 이렇게 일을 쉬면 안 되고 약간 이런 게 있단 말이야. 근데 결혼을 하게 되면 이제 새로운 또 이제 내가 책임져야 될 사람이 생기다 보니까 그러면 내가 얼마나 더 어떤 현실, 진짜 어떤 현실을 생각을 해야 되는 건지.
그렇죠. 책임져야 될 또 가정이 생기니까.
근데 사실 그런 고민은 결혼해서 같이 고민하면 되는 부분이니까. 왜냐면 저도 결혼할 때 뭔가 와이프가 되게 어리고 빨리 결혼하게 되니까 뭔가 남들한테 뭔가 좀 더 좋아 보이게 보였으면 좋겠고 해서 결혼식도 되게 성대하게 하고 싶고 뭔가 이쁜 드레스 입고 막 해서 엄청 많이.
지금 다 후회되지 않니?
지금 와이프가 그리고 나서 이건 나를 위한 결혼식이 아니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렇지.
오빠가 나를 위해서 한다고 하지만 주변 사람들, 가족, 어르신들 그때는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다 따라줬는데 결혼식이 다 끝나고 나서 오빠가 노력한 건 아는데 나는 그렇게까지 안 해줬어도 됐어. 그리고 나는 사실 나를 위한 결혼식이 안 돼서 좀 후회스럽긴 해. 그렇게 결혼한 게.
저런 여자를 여자. <laughs> 저런 여자를 만나야 아까
제가요? 저 남자 좋아해요.
그러고 나서 정말 이제 같이 이제 생활을 해 나가는 거를 같이 고민하고 우리는 어디서 어떻게 살 것이고 어디서 아이를 교육시킬 것이고 이런 거를 같이 고민하니까 어 그래?
다른 여자를 만나야
그 정도면 되겠어? 그럼 내가 일을 요만큼만 해도 되는 거네? 뭐 이렇게 같이 뭐 오빠 스트레스 받지 마. 오빠가 하고 싶은 거 해. 이렇게 해주고 같이 고민하니까 좋더라고요 좀.
아, 진짜 든든하네.
근데 그 저기 도연 씨의 코너는 정작 도연 씨는 별 얘기를 안 하네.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장도연.
사실 의뢰는 이 친구한테 했는데
아니요.
해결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죠, 아니죠.
별 얘기를 안 해.
해결은 다 같이 하는 거고 고민은 내가 읽었잖아요. 고민을 누가 읽었어요?
분위기만 몰고 가고.
그럼요. 그리고 그 상황에 몰입이 안 된다. 그럼 내가 나서야지.
중요하지. 읽는 게 중요하지.
그렇죠.
고마워요, 장도연 씨. 우리 사랑의 메신저.